행복을 만드는 여자 복덩입니다. 어, 오늘의 주제는 유튜브를 시작하고의 변한 생활. 어, 유튜브를 시작한 지는 지금 삼 개월이 됐습니다. 어, 계정을 시작한 거는, 어, 여러 가지 볼거리가 많기 때문에 뭐 구독, 좋아요를 누르기 위해서, 어, 이천십칠 년도에 여름에 그냥 해놓은 게 있었어요. 그리고 그 뒤로는 한 번도 유튜브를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어, 하기 시작한 날은 올해 이천십팔 년도 구월 이일부터 시작을 했어요. 어, 그리고는 이곳에서의 생활이 이십 년 됐는데, 음, 만들고 꾸미고, 어, 뭐 이런 거가 제가 취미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하는 것들을 야후 블로그에 옛날에 올려놨었어요. 근데 그게 굉장히 예, 반응도 좋았었고 그래서, 어, 그랬는데 야후가 없어졌어요. 야후가 없어지고 그래서 네이버로 와갖고 네이버의 블로그를 꾸준하게 한 거. 어, 그리고 그런 것들이, 어, 저의 그런 그 생활에 그 활력소가 되, 되었던 거였었어요. 그래서 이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 요새 앞으로는 뭐 여기 와, 식당에 봐도 애나 어른이나 다 대화가 없고 <laughs> 다 있지. 다 이런 것들을 보고 있잖아. 스마트폰 이런 거를. 그래서 저도 이제 용기를 내서 시작을 하게 된 거고, 어, 가만히 보니까 준비한 자가, 어, 기회를 잡는다고 그동안 제가 많은 것을 준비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유튜브도 아마 저를 위해서 생기지 않았나? 이런 생각까지 해요. 아, 이거는 좀, 좀 그러나? 어, 근데 그 많은 거 만들고 뭐 하는 그런 노하우. 그래서 저의 콘텐츠는 세 가지거든요. 건강한 생활, 노후에 어떻게 하면 건강할까? 그리고 건강한 음식, 어떻게 하면 빠르고 쉽고 맛있게 할 수 있나? 그리고 아, 또한 생활의 지혜. 이 세 가지를 콘텐츠로 잡았어요. 그래서 맨 처음에는 이상하게 저는 요 유튜브 여기 이 영상만 하게 되면은 버벅거려요. 그래서 시행착오가 많았어요. 어, 맨 처음에 꿀마늘을 이제 올려놨고, 아, 그 다음에 깻잎도 올려놨는데, 꿀마늘을 할 때는 그 꿀마늘 하는 게 안 보-, 잘 안 보였나 봐. 얼굴만 보였다고. 사람들이 다 얼굴만 보였다.
얼굴만 보인다 그래가지고, 아, 그런 거 손님들이 얼마나 답답했을까. 어, 우리 구독자님들이 그런 것도 이제 했고, 음식할 때는 아, 얼굴이 아니고 음식을 해야 된다는 걸 알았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그리고 이제 또 어제 뭐 띵구신가, 아, 띨구? 띨구 행복여행인가? 아, 그분이 새벽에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분의 는 이제 어디 사무실에서 하는데 그 재밌는 스토리를 이어가가지고 제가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해놨어요. 제가. 그런 살아가는 삶의 그 냄새가 나더라고요. 인간 냄새. 꾸미지 않는 그런 어떤 정적인 거. 그래서 저는 이제 시작하면서 이제 그 띨구의 행복여행 이제 이런 것들 좋으신 분들을 링크를 걸어 놓을 거예요. 그런 분들 한번 찾아가서 보시면은 아, 재미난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아, 제가 뭘 얘기하다 말았냐면은, 아, 아, 그래서 알타리를 이제 김치를 담아놓, 담다가 저작권에 약간 경고 같은 거를 먹었어요. 근데 사실은 이제 평소에도 음악을 틀어놓잖아, 제가. 여기는 시와 음악과 분위기가 있는 맛있는 카페 같은 저는 중국집을 하고 있어요. 어, 그런데 맨날 음악을 아침에 틀어놓고, 이 영상도 아침에 찍는 건데 아침에 영, <laughs> 무의식중에 틀어놓고서 알타리 담고 있는데 경고를 먹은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 그런 것들이 저한테는 시행착오였었어요. 그리고 이제 지금도 이제 이거 끄는 거를 잘 몰랐어요. 그래가지고 요새 이거를 끄는 거를 요거를 해가지고 이제 알고, 편집하고 이런 것도 전혀 몰라서 이제 여기서 이제 별거를 다 동원해서 눌러보고 뭐 해갖고 혼자서 독학해서 이제 벌써 이제 삼 개월이 흘렀어요. 삼 개월 만에, 어, 우리 구독자의 별명을 제가 최고짱 여러분들이라고 줬는데, 우리 최고짱 여러분들 덕분에 아, 어제 사천 명이 됐습니다. 너무 감사하고, 아, 그래서 이제 여러분에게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어, 끝까지 들어주시면 제가 이제 이벤트도 할 거거든요. 어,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아, 첫 번째는 준비된 자가 기회를 잡는다. 음, 그동안에 해왔던 여러 가지 그런, 어, 노하우나 생활의 지혜 같은 거를 가 많이 있기 때문에, 어, 그냥 저의 생활은 무조건 일기처럼 써내려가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어, 영상 하루, 저기 뭐 일주일에 두세 번 찍는 것도 힘들다 그러는데, 저는 블로그를 했었고, 어, 생활이 짬짬이 틈틈이 하는 것들, 어, 사실은 좀 부지런해야 되긴 해.
근데 그런 거는 이제 몸에 뱄기 때문에. 그리고 긴긴 밤 이제 동지섣달 돌아오는데 긴긴 밤 할 게 뭐 있어. 불 켜놓고 이제 생각나면 하고 이런 것들이 어, 백 개가 넘어요 벌써. 이렇게 제가 올려놓은 동영상이 백 개가 넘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이 것들을 어, 그렇게 어, 준비하고 그래서 이제 이런 기회를 잡았고, 혹시 지금이라도 유튜브를 하고 싶은데 망설이시고 이러신 분들 있어. 아, 이거 얼굴 나오면 안 될까? 어, 나오면 어때? 그리고 혹시 탤런트나 영화 배우들 우리 맨날 만나나요? 안 만나잖아요. 못 만나잖아. 진짜 수십 년을 살아도 그 유명한, 예를 들어서 김혜수를 좋아하는데 제가 어, 그렇게 얼굴을 뜨는데도 한 번도 가까이 만나본 적 없잖아. 어, 없어요. 그리고 김미경 그 선생님도 그래요. 어우, 굉장히 멋있고 그런데도 제가 만나볼 수 없어. 만난 적도 없고 그냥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잖아. 그래서 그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돼. 얼굴이 나오면 어때? 그리고 그래서 이쁘지 않고 뭐 그래. 사실은 저는 복, 복, 복덩이가 별명인데 어릴 때부터 할머니가 이제 이렇게 동그랗고 그렇다고 복스럽게 생겼다고 <laughs> 복덩이라고 친 게 지금까지도 이제 복덩이로 사용하고 있고요. 근데 사실은 말이 씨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유튜브 시작할 때도 어, 닉네임을 잘 정하셔야 될 것 같아. 어, 이렇게 편안하고 어려운 거 말고 이렇게, 이렇게 편안하고 가까이 부각돼 있는 거. 어, 그리고 이제 우리가 아무리 시대가 뭐 계속 이렇게 바뀌고 뭐 이렇게 하지만 그래도 인간이잖아. 그래서 정적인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첫 번째는 이제 준비한 자가 기회를 잡는다. 자, 첫, 준비한 자가 기회를 잡, 잡는다. 아, 그거였고, 두 번째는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 제 생활이 굉장히 신바람이 났어요. 그래서 이제, 어, 우리네 나이 때면은 애들 다 키워놓고, 근데 손주 며느리 볼 나이예요, 제가. 어, 혹시 이제 처음 보시는 분들은 제 나이가 참고로, 어, 오십팔 세가 돼요. 어, 그래서 오십팔, 저는 이 시점에서, 어, 신바람 나는 생활을 하게 된 이유는 아주 가슴이 설레이는 거야. 정말 그 <laughs> 너무 기분이 좋은 게 올려놓을 게 너무 많은 거야, 콘텐츠가. 그래서, 어, 활력이 생겼어요. 어, 이런 생활에 활력이 생겼고, 어, 진짜 뭐라 그럴까, 이렇게 어, 얼른 빨리빨리 해서 이런 좋은 것들을 여러분에게 좀 보여주고 싶고, 그러, 그, 그, 그거로 말미암아서 여러분들이 아, 일 퍼센트라도 어떤, 음, 영감을 얻고 그리고 또한 생활에 즐거움을 찾는 게 저의 그 꿈이니까 그래, 그러길 바라겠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아, 저의 노후, 노후의 준비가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물론 제가 이, 이 자리 여러 거, 여러 가지도 이제 꿈으로 이, 꿈으로 이루어서, 음, 그런 거 만든, 만든 건데, 어, 노후 준비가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좋은 분들을 만나는 거예요. 만나는 거. 그래서 어제는 사실은 이제 윤보님이라고 모르신 분도 계시겠지만, 어, 기타를 너무 잘 치고 목소리가 지금 끝내줘. 그래서 제가 그분을, 어, 만나본 적도 없고, 어, 어떻게 지나가다가 노래하고 기타 치고 그런 거 제가 노망이었기 때문에, 어, 그런 분을 되게 좋아해요. 기타 치시고 음악을 잘하고 이런 분들. 그래서 저는 이제 미술 쪽으로는 하지만 음악 쪽으로는 뭐 별로예요. 그래서 아, 그런 분을 참 만났는데, 어, 한 번에 그냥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해놨잖아. 그래서 꾸준하게, 어, 음, 제가 한 구독자가 육백 명 정도 됐을 때, 아, 그분을 만나게 된 거죠. 그래가지고 그러는데 어제 오셨잖아. 어제. 어제 오셨어. 그래가지고, 어, 이렇게 예쁜 포인세티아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이것까지 선물 받고, 그래서 여기다 올려놓고요. 제 크리스마스에 어울리는 이런 선물도 받고, 그리고 이제, 어, 이제 제가 전화가 와서, 어, 두 시쯤에 오세요 그랬어요. 왜냐하면은 점심시간 때는 이야기 할 시간이었고 세 시부터 다섯 시까지는 블레, 브레이크 타임을 해, 해놓기 때문에 그 짧은 시간에 많은 긴 얘기를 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어, 오늘 윤, 윤보님 너무 고마워요. 어, 사랑해요. 네, 그, 어, 유튜브에서 보던 모-, 모습이 굉장히 그래도, 어, 이렇게 보여, 건장하게 보였는데 사실은 너무너무 왜소하고 너무 이뻤어. 그렇게 어떻게 저렇게 가녀린 몸으로, 어, 기타를 치고 노래를 잘 부르나. 기타가 엄청 커, 그녀에 비해서는. 그래서 그것도, 어, 그것도 진짜 자랑할 만해. 그런 좋은 분들도 만나게 되고, 또 어떤 분 지금 오늘 이 유튜브를 또 분명히 보실 것 같, 보실 것 같아요. 어, 이 주 전인가? 아, 저번 주인가 가족이 오셨어요. 한, 저 바쁜 시간 끝내서 오셨는데, 어, 그 우리 탕수육 제일 맛있게 하는 탕수육하고 이런 거를 시켜놓으시고서 맛있게 드시더라고요. 근데, 어, 나중에 가실 때 유튜브 보고 오셨다고, 음, 제가 이제 제일온천 좋다고 이제 올려놓은 게 있었거든요. 제일온천 하시고 우리 집으로 오신 거야. 근데 굉장히 지적이고, 어, 멋진 분이야. 그분도 가족끼리 오셨는데 따님도 이쁘고 손주들도 되게 이쁘고 그래요. 근데 그분이 어, 안녕하세요. 보고 계시면 그분이 정말 맛있게 드셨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저랑 또 이렇게 너무 포옹하고 좋아가지고 이제 그래, 그랬거든요. 그래서 노후의 준비라는 거는 어, 물질적이고 경제적인 것도 있지만 제가 제일 중요한 거는 좋은 사람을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물론 <clears throat> 어, 죄송해요. 하다 보면은 어, 제가 하는 거에 무조건 올려놓으면 이, 이거 하는 사람이 있어. 싫어요 하는 사람, 아, 그런 사람도 있어. 그런데 아, 그런 사람도 너무너무 감사해요. 저에게 혹시 저를 미워하고 이런 사람도 감사하다는 생각이 드는 거는 어, 저에게 관심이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그쵸? 어, 그래서 내가 그가 아니고 그가 내가 아닌 것처럼 이제 그런 거 맨 처음에는 어, 왜 저러지? 어, 그리고 또 음, 어제 윤보님하고도 얘기했지만 어, 좋아요 한 팔십 개가 있는데 싫어요 하나 이거, 이거 있는 사람 있어. 근데 아, 그런 사람들도 아, 관심이 있어서 그런 거지. 나 그렇게 생각하니까 마음이 편해졌어요. 음, 아무튼 부족한 거는 많고 아, 버벅거려. 여기만 오면 버벅거리게 돼. 그래도 조금 이제 나아지긴 나아졌나? <laughs> 버벅거려도 그리고 혼자서 이거 혼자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것도 끄는 걸 몰라가지고 막 이렇게, 이렇게 나가서 끄고 막 이랬거든. 이제 오늘서부터는 그렇게 안 할 거예요. 이제 요거, 요거를 제대로 알았거든. 응. 그리고 이제 이벤트는 뭐냐면은 사천 명이 넘었어요. 그래서 이달, 어, 십이월 마지막 날에 아, 열 분을 이제 뽑아서 제가 정말 정성이 깃든 이게 뭐냐면은 비누예요. 비누인데 돈 주고 살 수 없는 거. 물론 돈 주고 써서도 뭐 좋은 비누나 뭐 여러 가지 살 수 있잖아. 근데 그런 것들도 있지만 저는 제가 이제 그 아들이 여드름이 좀 심해가지고 만들어낸, 그리고 또 피부 탄력 그 하나, 한 가지로 머리 끝서부터 발끝까지 샤워랑 다 되는 거야. 세안, 머리도 감고 다 할 수 있는 그런 비누야. 그래서 제가 이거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컵채로, 컵채로 이제 열 명한테 드릴 건데, 여기에는 자서엽, 녹차, 아, 그리고, 어, 뭐지, 어성초, 어, 바나나, 그리고 커피, 꿀도 들어가고, 어, 여기 코코넛 오일, 아, 좋다는 거 다 들어갔어요. 한, 한 일곱 가지, 한 열 가지 안쪽으로 들어간 거예요. 이게 뭐 코코넛 오일, 라벤더 오일, 어, 향기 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들어갔어요. 그래서 은은하고 그 자연의 향기예요. 그 이거 컵채로 드리는데 <laughs> 이게 다른 일반 비누는 한 백 그램 왔다 갔다 해요. 백 그램 정도 되나? 그런데 저는 이게 이제 삼백 그램 가까이 되는 거예요. 삼백 그램 되면은 오래 써요. 저는 이제 세, 우리 가족이 세 명이 쓰는 거라 한 달에 이거 하나씩 쓰는 것 같아요. 머리 감고 다 하는데 이거 가지고. 그래서 컵채 이렇게 해서 보낼 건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눌러주거나 이걸 이렇게 가위로 잘라버리면 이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통째로 예쁘죠. 이게 이제 이, 그냥 조그만 컵이 아니고 이게 큰 컵이에요. 커피, 원두커피 담는 테이크아웃 할 때 그 컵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어, 열 분을 추첨해서 보낼 건데, 에, 에게 그럴 수 있어. 근데 이 비누가 정말 좋아. 이, 이거로 세안한 거거든. 매끌매끌하고, 아무튼 이거 쓴 지는 저는 한, 한 삼 년도 더 돼요. 음, 그리고 이제 물론 나중에 더 좋은 거, 더 좋은 거 쓰는 거, 그것도 이제 같이 이렇게 이거랑 쓰는 것도 제가 여기다가 올려놓을 거예요. 그리고 오늘, 어, 제가 너무 고마운 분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해서 좋은 분들, 그리고 여러분들 혹시 모르신 분들, 어, 뭐 윤본티비님, 그 피아노 치는 그 게스트 피아노를 치시고 되게 자녀분들을 훌륭하게 키우신 그런 분, 어, 그리고 이제 외국에 계시는, 어, 드, 드림키키님, 이런 분들, 아, 열심히 사는 삶의 모습들을 제가 좋아하는 분들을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 어, 그렇게 하시면은, 어, 여러분들도 그분들한테 다 소통하고, 아, 또한, 아, 뻥튀기 튀기시는 분, 어, 인상도 너무 좋으시고 그분 하신 지도 얼마 안 됐는데, 어, 자연스러운 친정 오라버니 같은 그런 느낌을 주시는 분들, 그리고 또 나훈아를 좋아하시는 또 그분 있어요. 그분 <laughs> 내가 정말 올려놓으면 첫 번째로 일 등 해가지고 막 댓글 적어주시고 이런 분들도 있으시는데, 아, 아, 그분들은 따로 이제 제가 이제 댓글 잘 쓰시고 이렇게 고맙게 하시는 분들도 어, 이거, 이거를 따로 이제 이그분, 그분들은 따로 추첨 안 하고 드릴 거고요. 그리고 또한 우리 구독자님들은 따로 추첨을 할 거예요. 다 해가지고 열 분 이제 해서 드릴 겁니다. 이 비누를. 아, 그래서 이제 올해도 정말 그 빨리, 너무 빨리 지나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그래도 여-, 이제 너무 값진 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거가 저의 인생에서 최고 잘한 것 같고, 아, 두 번째는, 아, 또 여러분들을 만나서, 어, 너무 행복하고, 어, 또 세 번째는, 아, 이렇게 이렇게 나눌 수 있는 그런 행복이 얼마나 행복한지 그것도 또 이렇게 오늘 또 이렇게 해봤습니다. 끝까지 제 말씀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임버님 또한 너무 감사해요. 나 이거 너무 좋아해. 딱 분위기에 딱 어울리는 것 같아. 어, 너무 감사해요. 그냥 오셔도 되는데. 어, 여러분들 그리고 아, 저 참고로 음, 이렇게 또 이렇게 방문해 주시고 그래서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알림까지 해놓으시면 저의 여러 가지 다양한 컨텐츠를 볼 수 있습니다. 음, 저랑 같이 노후의 저의 그 노후 그리고 또 새롭게 시작하는 젊은 분들도 저랑 함께 하면은 좋은 일들 많이 많이 있을 거예요. 어, 여러분들 이제 시간이 지금 이제 돼가서 아침 준비를 해야 돼요. 음, 여러분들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사랑해요. 감사해요. 음.